보랑아, 보랑아, 뭐 하고 있어?
아, 나 지금 개념원리 삼 학년 일 학기 거 하고 있었어.
아, 그렇구나. 보랑이가 이번에 올림피아드 반에 들어갔잖아.
응.
올림피아드 반이 뭐야?
아, 올림피아드 반은 삼 학년 때는 없었는데 사 학년 때부터 올림피아드 반이 생겨. 올림피아드 반에서는 수학을 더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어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올림피아드 반에서는 뭘 공부해?
아, 올림피아드 반에서는 점프왕 수학 오 학년 이 학기, 일공삼일 수학 중급 A, 포인트왕 수학 육 학년 일 학기, 포인트왕 수학 육 학년 이 학기, 마지막으로 올림피아드 일 과정을 하고 있어.
아, 올림피아드 반이니까 올림피아드 수학도 하는구나.
응.
그럼 올림피아드 반에는 몇 명 정도 돼?
아, 원래 삼 학년 때는 탑반에 열두 명 정도 있었는데 지금은 여섯 명이야.
아, 올림피아드 반에 교재가 굉장히 많은데 일주일에 몇 시간 정도 공부해?
아, 일주일에 월요일에는 세 시간, 수요일에는 네 시간 반, 금요일에도 네 시간 반이니까 열두 시간을 공부하네.
학원에서 열두 시간 보내면 과제는 어느 정도 해야 돼?
아, 과제는 하루에 두 시간 정도 공부하면 돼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올림피아드 반에 들어가려면 어느 정도 공부해야 돼?
어, 지금 일단 육 학년 과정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육 학년 건 완벽하게 진도를 나가 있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 정시도 잘해야 될 것 같아.
음, 그래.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자님께 새해 인사 드려볼까?
여러분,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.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건강하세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